미우새 토니안, 김종국 모의 홍진영, 사돈 삼고 싶어 견제. 오에스이엔 김수형 기자 모벤져스에 합류한 홍자매 그려졌다. 이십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서 홍진영, 홍선영 모가 첫 출연했다. 신동엽은 새롭게 모신 어머니가 있다고 운을 뗐다. 토니모는 사돈이라고 불렀다. 바로 홍진영, 홍선영의 홍자매 등장이었다. 토니모는 사돈 안 삼으면 내가 삼을 것이라며 계속해서 어필해 웃음을 안겼다. 녹화 전 홍자매모는 청심환을 들이키는 모습을 보였다. 카메라 앞에서 얼음처럼 굳어서 긴장했다. 로봇 말투도 웃음을 안겼다. 홍자매모는 제 이름은 최말순, 아이들이 착하고 노래 잘하고 이해심 많다. 부모님밖에 모르고 착한 애들이라고 했다. 이어 자식들이 미우새라고 느끼는 순간에 대해 묻자 홍자매모는 진영이는 겜순이, 선영이는 먹순이, 잠순이 아주 환장하겠다. 속이 탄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어 딸들의 민낯을 보며 모는 엄마가 몰랐던 딸들, 정말 환장하거네라고 말하는 모습이 예고했다. 모벤져스 사이에서 홍자매모가 서열 막내가 됐다. 하지만 도전천국, 가요 무대, 아침마당 등 알고 보니 방송 베테랑이라고? 딸들만큼 노래를 좋아한다고 해 눈길을 끌었다. 수공팔일팔 앳 오젠 사진 미운 우리 새끼 방송화면 캡처.